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일녀 김다영 사단입니다. 지금 보여드릴 대국은 최정 선수 대 양딩신 선수의 대결입니다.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했을지 지금 바로 살펴보시죠. 이 바둑은 최정 선수의 흑번, 양딩신 선수의 백번으로 시작이 됐습니다. 최정 선수는 여자 기사 중 유일하게 팔 강에 올라와 있고 양딩신 선수도 중국 기사 중 유일하게 팔 강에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지금 초반 진행은 굉장히 무난하게 진행된 가운데 백이 이곳을 끊어가면서 첫 번째 전투가 시작되게 됩니다. 사실 이 수로는 이렇게 늘어두는 것이 조금 더 좋았는데요. 흑이 이곳을 따낸다면 계속해서 패를 하지 않고 이렇게 자기의 돌을 돌보는 그런 행마가 좋았습니다. 하지만 백은 이곳을 끊어갔고요. 이곳에 팻감이 많기 때문에 패를 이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. 흑이 만약에 이 패를 받지 않고 이렇게 해소를 한다면 이것은 백집이 너무 크게 나게 됩니다. 받아두는 것은 당연하고요. 이 팻감도 아주 좋았습니다. 백이 계속 받아줄 수가 없는 게 이렇게 패를 하면 팻감이 계속 계속 나옵니다. 그래서 백도 해소를 하고 이렇게 서로 바꿔치기가 진행이 됐습니다. 자, 이곳을 끊어가고 이렇게 늘어뒀는데 지금 이 귀를 자세히 보시면 흑집으로 보이지만 백한테 아주 좋은 수가 숨어 있었습니다. 바로 이 수인데요. 만약에 이 수를 뒀을 때 흑이 붙이게 된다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쉽게 사는 형태가 됩니다. 만약에 이곳을 그냥 가만히 늘게 되면 막고 붙일 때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패맛이 남게 되는데 만약에 백이 이곳을 뒀더라면 아주 어려운 바둑이 될 뻔했습니다. 하지만 실전에 백이 이 수를 찾아내지 못하고 이렇게 조금 느슨하게 처리를 하면서 약간은 흑 쪽으로 바둑이 기울었습니다. 흑이 계속해서 두텁게 바둑을 처리하고 있는 와중에 이곳을 붙여갔는데요. 사실 이곳은 계속해서 이 자리가 굉장히 찝찝했습니다. 흑이 그냥 늘어두면 이제 한 칸을 띄어서 조금 수를 낼 수가 있었는데요. 백은 끝까지 이 수를 찾아내질 못합니다. 그래서 이곳을 붙였을 때 이 악수 교환을 하나 해두고 지금은 원래 이렇게 끊는 수를 봐야 하지만 이 수도 지금은 성립이 잘 되지 않아서 갑자기 손을 빼게 됩니다. 그러자 흑은 이곳을 하나 찔러두고 일단은 우상귀를 다, 우하귀를 다 잡아두었습니다. 만약에 지금 백이 이곳을 찌른다면 흑은 이렇게 살리는 것이 아닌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가볍게 버리면 됩니다. 이렇게 처리를 하면 이제 이 잡힌 흑돌보다 백돌이 더 크기 때문에 백이 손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은 다 잡으러 가기 위해서 실전에 이곳을 단수를 쳤습니다. 그래서 흑은 받아주지 않았는데 이 수 또한 정수입니다.
자, 이렇게 되자 흑집이 우하귀 쪽에 엄청나게 크게 났는데 백은 늘어난 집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백은 당연하게도 이 흑대마를 다 잡으러 갔습니다. 하지만 흑이 초읽기에 몰린 와중에서도 계속해서 좋은 수순을 찾아내면서 살아가는데 성공을 합니다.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요. 자, 이, 여기까지 둬서 살아가자 백은 더 이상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. 잡으러 가기 위해서는 이 수가 유일한데요. 이렇게 교환을 다 해두고요. 이 단수까지 아낌없이 쳐둔 후에 이렇게 두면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찌르면 이곳을 막아서 이곳과 이곳이 맞복이고요. 또 이렇게 두면 여기 한 집을 내서 두 집이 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백이 아무런 대가도 얻지 못하고 살아가자 백은 이 큰 집을 감당할 수가 없게 됐는데요. 그래서 백은 계속해서 집으로 좀 따라가려고 했지만 흑이 정교한 수순으로 이렇게 끝내기로 집으로 이득을 보면서 또 백이 잡으러 갔지만 완벽한 수순으로 살아두면서 결국에는 집 차이를 버티지 못하고 백이 항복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최정 선수가 사 강에 진출을 하게 되었는데요. 지금 최정 선수가 사 강에 올라간 것은 여자기사 최초입니다. 자, 최정 선수가 앞으로 얼마나 더 기록을 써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